10시에는 무조건 자기 위해서 10시까지 딱 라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왜 얼굴에 자꾸 여드름이 날까요? 여드름이 자꾸 나가지고. 왜 근데 다른 데 여드름이 잘 안 나고 맨날 코에 여드름이 날까요? 제 코 봐봐요. 여기 있고 여드름이 생겨가지고, 아, 여드름이 자꾸 왜 생긴지 모르겠어요. 원래 이때 여드름이 나나요? 유진 누나는 진짜 얼굴 피부 완전 깨끗한데. 머리를 일부러 그래서 이렇게 최대한 가리기 위해 이렇게 내리고 있을 겁니다. 뭐야, 이렇게. 마스크 때문에 그래요? 마스크, 아, 마스크, 어? 마스크 끼면 원래 그래요? 피부가 안 좋아지나? 지금 키가 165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키가. 되게 제가 자가격리 하면서 2주 동안 이제 있으면서 키가 큰 것 같아요. 더. 제가 코가 이제 여기 코볼이 되게 큰 편인데 이제 그거 복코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코가 제가 여기 옆에가 큰 이유가 제가 여드름을 계속 짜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여드름 계속 짜서 코가 더 커지는 것 같아요. 아, 코가 계속 커져가지고 저가 얼굴 중에 제일 자신 없는 게 코거든요. 코가, 아, 광민재 보고 싶네요. <laughs> 아, 진짜 보고 싶네요. 손을 대면 안 되겠네요, 그러면.
제 여드름이 이렇게. 라면은 안 먹어요. 제가 라면은 아예 안 먹고. 근데 여드름이 나온 이유를 모르겠어요. 왜 나온지 이해가 안 돼요. 실물 정말 저 실물로 보셨어요? <laughs> 6분 남았네요. 6분. 아, 코가 너무 마음에 안 들어요. 저는 코가 여드름 때문에 너무. 아, 내일 사건에서 무슨 스포를 하자면 어떤 노래를 부른다 해야 될까? 되게 좀 스포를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스포하면 혼나거든요. 스포 안 할 거예요. 10시로 자기로 한 지는 이제 한 일주일 넘은 것 같아요. 이제 계속 일찍 자자, 일찍 자자 저 자신과 약속을. 저 피곤해 보이죠? 눈이 빨개요, 지금. 다른 형 삼촌들 이제 오늘 아까 통화 잠깐 했는데요. 그래도 무사히 치료 잘 받고 이제 괜찮다고 하네요. 빨리 회복을 해서 예전처럼 다시 활동 같이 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3분 남았네요. 3분. 제가 요즘 또 랩에 빠져가지고 요즘 랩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요즘 힙합에 빠져가지고. 아, 영웅이 형이요. 이제 그게 어떻게 됐냐면요. 이제 제가 그때 잠실에 이제 저기 롯데몰에 있었는데 영웅이 형이 전화가 와서 어디냐고 해서 제가 롯데몰이라고 하니까 가까운 데 있어서 이제 저 잠깐 얼굴 보러 온다 해가지고 그때 잠깐 왔었거든요.